만기 환급형 보험이 더 좋은 보험이라고? 아니, 정말 이걸 모르고 보험을 가입했다고요? 에이, 설마. 아니, 진짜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갈증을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해소시켜드리는 보험사이다입니다. 반갑습니다. 얼마 전에 고객님 한 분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셨어요. 아니, 도대체 보험을 가입할 때 만기 환급형으로 환급금이 있는 걸 가입해야 돼요? 아니면 환급금이 없이 순수 보장형으로 가입해야 되는 거예요? 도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던 분이 계셨어요. 아, 여러분 혹시 보험 가입하실 때는 만기 환급형 보험과 순수 보장형 보험이 있다는 거, 이건 다들 알고 계셨죠? 네? 모르는 분이 계신다고요? 이거 혹시 보험 담당하는 사람... 보험사이다. 지금부터 이 보험사이다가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만기 환급형과 순수 보장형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기 환급형은 쉽게 말하면 내 보험이 만기가 됐을 때 지금까지 납부한 보험료를 일부 또는 대부분 돌려준다고 약속한 보험입니다. 만기 시에 환급이 된다고 저축 개념이 된다는 식으로 누군가에게 설명을 듣고 가입하시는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들이 여러분들 근처에 있죠. 반대로 순수보장형은 내가 낸 보험료가 오로지 순수보장형으로 쓰이는 보험으로 만기 시에는 나중에 돌려받는 금액이 없거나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만기 환급형 보험과 순수보장형 보험 중 도대체 어떤 걸 가입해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유리할까요? 말만 들었을 때는 어? 만기 환급형이 훨씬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실 텐데, 여러분 지금부터 두 눈 똑바로 뜨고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혹시라도 만기 환급형 보험을 가입하신 분이 계신다면 꼭 꼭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순수보장형 보험과 만기 환급형 보험에 뭐 암뇌심 수술 등등 동일한 보장을 넣은 상품을 각각 만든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렇게 됐을 때 순수보장형 상품보다 만기 환급형 상품이 보험료가 훨씬 더 비쌉니다. 나중에 만기가 되면 보험사가 내신 돈의 일부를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고객이 보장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적립보험료를 더 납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뿐만 아니라 만기 환급형 보험은요, 적립보험료에서 별도의 사업비를 또 차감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리스크는 만기 나이가 팔십 세라면 팔십 세, 뭐 백 세라면 백 세, 그러니까 보험이 다 끝나면 이때 보험료를 환급해 준다는 거예요.
이때 보험료를 환급해 준다는 거긴 한데 중도해지 시에는 내가 생각했던 만큼의 환급금이 당연히 지급이 안 되겠죠. 근데 여기서 잠깐, 여러분, 짜장면 가격이 십 년 전에는 얼마였죠? 한 이천 원, 삼천 원 밖에 안 했잖아요. 근데 지금 짜장면 한 그릇 먹으려면 얼마입니까? 못해도 육칠천 원은 줘야 되죠. 예를 들어서 내가 보험을 가입해가지고 그 보험에다가 총 납입한 금액이 이천만 원인데, 이런 경우도 뭐 거의 없겠지만 만기가 돼가지고 이천만 원을 돌려받았어요. 사십 세에 가입해서 구십 세에 돌려받았어요. 왜? 만기 시에 주니까. 그러면 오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건데 오십 년 전에 이천만 원의 가치와 오십 년 후에 이천만 원의 가치가 같나요, 여러분? 얼마나 많이 물가가 오르고 화폐 가치는 뚝 떨어져 있을까요? 제발 좀 그 부분을 정확하게 생각을 해보고 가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험을 어느 정도 공부해 보셨거나 보험을 좀 잘 알고 계신 분들은 그만큼 만기 환급형 보험이 도대체 어떤 보험인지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 보험은 해지를 하려고 가입을 하는 것도 아닐 뿐더러 온전히 걸릴 확률이 높고 리스크가 큰 질병이 왔을 때 나와 내 가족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제발 그 목적을 정확히 알고 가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순수 보장형으로 예를 들어서 오만 원, 육만 원이면 가입하는 보험을 만기 환급형으로 가입하게 되면 구만 원, 십만 원을 납입하는 거를 그걸 모르고 고객님들께서 가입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차라리 환급금이 꼭 필요하다면 이렇게 그냥 가입을 하세요. 만기 환급형을 가입하지 마시고 순수 보장형 보험으로 보험을 확실하게 보장 목적으로 잘 가입을 하시고, 만기 환급형 보험과 순수 보장형 보험의 보험료 차액을 보험회사의 보장성 보험이 아니라 원래 본연의 그냥 저축 목적의 저축 상품을 가입을 하신다면 뭐 많이 받아가지고 백 퍼센트 환급을 받는 그 만기 환급형 보험보다 훨씬 더 큰 자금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만기 환급형 보험은 순수 보장형 보험보다 보험료가 월등히 비싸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결국 끝까지 유지를 못하고 해지할 가능성 또한 높아질 수가 있겠죠. 여러분, 앞으로 설계사분들께 보험 설계를 의뢰하실 때는 반드시 만기 환급형이 아닌 순수 보장형으로 제발 좀 요청을 좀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더욱더 합리적으로 보험을 잘 가입하시게 되실 거라 저는 확신을 하고요. 오늘은 순수보장형과 만기환급형 보험의 차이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찍어봤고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꼭 보험을 통해서 손해가 아닌 수혜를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모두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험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검색창에 보험사이다 검색하셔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면밀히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험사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시원하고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험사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